안녕하세요, 아로탐입니다. 오늘은 십육 층 고인물이었던 내가 이 세계에서는 깡통 이 탄입니다. 이 시리즈는 본캐릭 십육 층인 제가 완전 깡통인 부계정의 오의난무 스트라이커를 키우는 이야기인데요. 일 편을 찍던 날 시청자분들이랑 각인에 대해서 열띤 토론 끝에 돌도 깎았고 setting도 정해놨었거든요. 그래서 원래 오의난무 각인 setting에 대해서 다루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 이 영상은 가이드를 겸하고 있어서 가이드로서 우선순위를 봤을 때 각인 setting보다는 스킬 포인트에 따른 skill tree를 먼저 이야기하는 게 맞겠더라고요. 각인의 경우 천사백십오 이전 전설 악세까지는 대충 보이는 대로 삼삼삼 정도 맞추고 천사백십오가 되고 나서 제대로 맞추는 거니까 중요도가 좀 떨어져서 조금 미뤄두고 일단 스킬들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추가로 tripod 작업에 대해서도 뒤에 같이 설명드릴게요. 참조, 이 영상의 가이드는 제가 직접 사용하는 부분에 대해서만 설명을 하기 때문에 간결한 편입니다. 스트라이커의 전반적인 부분에 대해 정확하고 자세한 가이드를 원하시면 제 영상 중에 스트라이커 에이 투 지라는 영상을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른쪽 위에 카드 링크 걸어놓겠습니다. 그럼 이제 바로바로 설명하면서 넘어가겠습니다. 스킬 포인트 삼백사십을 모으시면 현재 제가 쓰는 스킬들을 다 찍으실 수 있습니다. 모자라는 스킬 포인트는 Alt D를 눌러서 스킬이라고 검색하시고 나오는 스킬 포인트 무략을 획득하시면 됩니다. 인터넷에 한번 검색하시는 걸 추천.
오늘도 제가 모든 걸 다 알려드리진 않아요.
No no no, 그렇게는 안 돼.
스킬 포인트가 모자랄 경우 붕천퇴 칠 레벨, 월섬각 칠 레벨로 사용하시고 그래도 모자라면 흠, 격호각을 칠 레벨로 사용해야겠네요. 그럼 스킬 후딱 설명하겠습니다. 카오스 던전은 선수 필승 각인을 영웅까지 읽어서 플러스 구짜리를 두 개 넣고 삼 레벨 활성화 시켜서 사용합니다. 선수 필승 각인만 있으면 어렵지 않아요. 나중에 천사백사십오 돼서 유물 세트 다 맞추고 나면 배신셋 변경하고 사용하면 더더더더 좋다는 점.
이건 그냥 팁. 지금은 조건이 안 돼서 못해요.
사 레벨 울령각 일, 이동기입니다. 일 트포 탁월한 기동성, 칠 레벨 광폭진 삼 일, 시드몹을 얼리거나 몹을 살짝 끌어모아서 잡는 역할로 씁니다. 많이 안 써요. 일 트포 넓은 타격, 이 트포 흡수 타격, 십 레벨 초풍각 삼일삼, 이동하면서 때리기 때문에 몹 몰기에 유용합니다. 일 트포 화풍각, 이 트포 넓은 타격, 삼 트포 극강의 수련, 십 레벨 번개의 속삭임 이일이, 버블 수급, 잡버프를 받거나 선수 필승 받고 주위 몹 정리 용도로 사용합니다. 일 트포 넓은 타격, 이 트포 빠른 준비, 삼 트포 약육강식, 십 레벨 방청격 이일일, 버블 수급, 잡몹 처리에 사용합니다. 일 트포 약점 포착, 이 트포 정의로운 빛, 삼 트포 남다른 격, 십 레벨 풍신초래 이이이, 넓은 범위로 한 번에 몹 몰아잡기에 좋습니다. 시드몹을 얼려서 안정적으로 몹을 잡을 수도 있습니다. 일 트포 냉기폭풍, 이 트포 넓은 공격, 삼 트포 휘몰아치는 폭풍, 십 레벨 폭세진 일삼일, 범위가 넓고 데미지도 준수합니다. 잡몹 처리에 탁월해요. 일 트포 약점 포착, 이 트포 화염 폭발, 삼 트포 끝없는 파괴, 십 레벨 뇌호격 이일일, 시드몹, 보스몹을 잡을 때 사용합니다. 일 트포 단일 타격, 이 트포 약점 포착, 삼 트포 모아차기. 마지막으로 한 번에 정리해드릴게요. 멈춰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레이드 스킬트리입니다. 초보자 기준이기 때문에 별도의 내실이 필요없는 삼 호의 기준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십 레벨 붕천퇴 삼삼이 또는 일삼이, 버블 수급, 공이속 잡버프, 카운터까지 효자 스킬입니다. 일 트포 재빠른 발놀림 공속 또는 탁월한 기동성 전진 공격, 이 트포 바람의 축복 공이속, 삼 트포 자원 증폭 버블 수급, 십 레벨 월성각 삼일이, 버블 수급 및 진입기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일 트포 백열각 버블 수급, 이 트포 탁월한 기동성 이동거리 증가 쿨감, 삼 트포 만월각 조작 변경 딜 증가, 십 레벨 격호각 이일이, 버블 수급에 탁월하고 깨알같이 무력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일 트포 뇌진탕 무력 증가, 이 트포 내려차기 이타 변경, 버블 수급량 증가, 삼 트포 효율적인 타격 마나 소모 감소 쿨감, 사 레벨 울룡각 일, 이동기입니다. 레벨 사만 찍으면 된다는 게 가장 큰 장점. 일 트포 탁월한 기동성 이동거리 증가, 십 레벨 번개의 속삭임 일일일, 치명타 적중률 십팔 퍼센트의 공속까지 매우 좋은 시너지 스킬. 일 트포 번개의 축복 공속 시너지, 이 트포 빠른 준비 쿨감, 삼 트포 치명적인 번개 치명타 저항률 추가, 십 레벨 호황 출현 삼, 이, 이 서브딜 스킬 일 번, 말이 필요없는 호랑이, 일 트포 빠른 준비 쿨감, 이 트포 단일 타격 딜증, 삼 트포 승천 범위 증가 딜증, 십 레벨 폭세진 일삼이, 서브딜 스킬 이 번, 딜적으로는 좀 딸리지만 중거리 스킬로 쓰기에 따라 꽤 괜찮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막타를 맞춰주는 게 좋아요.
일 트포 약점 포착 딜증, 이 트포 화염 폭발 화속성 화상 딜증, 삼 트포 대폭발 딜증, 십 레벨 뇌호격 이일일, 메인딜 스킬 무조건 최고, 스트라이커 그 자체, 일 트포 단일 타격 딜증, 이 트포 약점 포착 딜증, 삼 트포 모아 차기 차징 변경 거리 딜증. 마지막으로 한 번에 정리해드릴게요. 이것도 멈춰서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스킬을 찍었으면 딜 사이클을 알아야겠죠? 간단하게 불러드립니다. 월섬, 붕천, 번속, 폭세, 뇌호, 호황. 나머지 스킬 쓰면서 버블 채우고 폭세, 쿨 기다리기. 붕천, 번속, 폭세, 뇌호, 호황. 번속 안에 오이 스킬을 모두 넣는다는 생각으로 굴리면 좋습니다.
딜 타이밍이 짧아서 각이 잘 안 나오면 붕천 번송 뇌호 호황우로 사용하고 폭세지는 그냥 막 던져도 됩니다. 딜사이클 설명 끝! 스킬 설명하면 빠질 수 없는 게 트포작이죠. tripod 작업은 싸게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트포작하는 법은 다른 분들 설명해 놓은 건 많으니 찾아보시는 걸 추천. 저는 그분들보다 더 잘 설명할 자신이 없어요. 제 거도 영상 있긴 한데 영 별로라. 일단 tripod는 사 레벨에 집착할 필요가 없습니다. 대부분 삼 레벨이면 충분히 효과를 발휘한다는 점. 그럼 시작! 일. 자신이 써야 할 tripod 장비를 검색해봅니다. 이. 제일 비싼 tripod를 여섯 개 고릅니다. 삼. 각 부위별로 tripod 장비를 정해서 검색합니다.
이거는 사 레벨로 검색.
사. 그 장비에서 필요한 tripod가 추가로 한 개 더 붙은 장비를 골라서 구매합니다.
추가로 붙은 건 삼 레벨짜리로 하는 걸 추천.
오. 여섯 개 도시락을 tripod 보관함을 통해 사용하는 장비에 붙여줍니다.
총 열두 개 트포작 완성.
육. 나머지 싼 tripod 여섯 개를 tripod 전승을 통해 삼 레벨짜리로 붙여줍니다. 칠. 열여덟 개를 완성한 후 천천히 삼 레벨 tripod를 사 레벨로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아이스팽을 사용하는 방법도 있는데 저는 오히려 불편한 것 같더라고요. 대신 부위가 겹치지 않도록 한번 붙인 거 다시 사지 않도록 주의 또 주의하시면서 진행하셔야 합니다. 바로 뒤에 트포작하는 영상 붙여드릴 테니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직접 트포작하는 영상 시작합니다.
자, 얼마가 나올지 한번 봅시다. 와, 아이스팩 이거 너무 좋은데? 오, 쉣. 음, 쉣. 음, 삼 레벨. <laughs> 쉣. 필요 없어. 어, 나오네. 아, 그 너무 비싼데, 그래도. 아니, 이거, 씨. 홀리. 이게 맞아? 아, 그냥 사서 붙이죠. 제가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냥, 어, 뜬뜬뜬 장비 전체를 하고 삼 티어 놓고요. 어, 품질은 필요 없고, 자, 격호에 효타, 타에사 이렇게 붙일 거면 그냥 이렇게 해서 사서 싸구려 사서 붙이면 되거든요. 오, 효타의 자증이 삼이네. 효타 자증 근데 사로 붙이고 싶은데 이렇게 된 거 그냥 자증을 포기하는 걸로 하고, 제가 지금 장비를 요거 하의를 샀습니다. 하의를 붙이겠죠.
반갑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요거 넣고, 자, 하의는 됐고, 그럼 이제 나머지 하의 빼고 할 거예요. 까먹으면 안 돼요. 이거 제가 <laughs> 예전에 영상에서 한번 죽순 적이 있는데 그지같이 막 사자마자 팔고 막 그래가지고 번속에 빠준 놓고 돌리고, 바지만 아니면 됩니다. 자, 모자면 더 좋고, 삼, 사짜리로. 비싸요, 비싸. 어? 두 개 붙은 거 없나? 오, 네오격 단타가 있네요. 호승격, 모아차기, 엘갈. 어차피 같은 천 원이면 조금이라도 좋은 거를 쓰는 게 낫기 때문에 제발 화포. 저는 유틸 쪽을 택하겠습니다. 아, 제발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 바축, 바축 쪽으로 갈게요. 제발, 제발로 가죠. 제발의 견갑을. 어? 팔렸나? 옷에 팔렸나 봅니다. 안타깝습니다. 단타, 빠준, 모아차기, 엘갈. 엘갈은 지금 엘갈을 쓰고 있긴 한데 어차피 바축, 바축으로 가겠습니다. 바축 장갑. 짜자잔. 돈이 모자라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바축 장갑.
어, 됐고, 가축 장갑을 했으니까 자저 은근히 좀 되고 있는데? 월섬에 이제 백열. 이거 백열은 어디 붙어 있는 거야 지금? 어디 보자. 백열이 무기에 붙어 있네요. 이거는 바꿔도 돼. 지금 해야 될 게 일단 볼게요. 음, 바지에다가 하나 넣고. 어, 잠깐만. 내가 이게 세트 지금 만들 수 있거든요.
결계가 사라졌대요.
투투투투투투. 이것도 커마 귀엽지 않아요?
당신의 전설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색깔? 제가 지금 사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의 하의를 만들 수 있으니까 견갑 장갑을 만들어야겠다. 이게 지금 선택이거든요. 견갑, 장갑 이렇게 만들어서 사멸 사 세트를 만들고, 일단 트포작은 이렇게 하는 건데
결계가 사라졌대요.
이 트포작 다 못하고 가겠는데? 일단 잠깐만 계승하고 계승하고 이, 삼열에 이, 아니, 삼, 사, 삼열에 이 마수가 됐거든요. 이 정도 되면 지금 좀 쓸만합니다. 이제 이마수에 사삼열 좋습니다. 그리고 보관함에다가 요거 요거 일단 됐고, 그러면 내리면 빠준, 효타, 바축, 자증. 기억을 잘해야 돼요. 효타, 붕, 효타, 자증, 바축, 빠준. 그럼 월섬 쪽으로 가요. 탁기를 가야 됩니다. 월섬 탁기.
반갑습니다, 모험가님.
슈차 이요. 예둔저밭, 아드저밭. 예둔저밭이요. 저는 예둔저밭을 추천드립니다.
삼오이요? 삼오인데 슈차를 쓰시는 거는 좀 안 돼요. 삼오인에 슈차를 쓰시면 안 됩니다. 근데 슈차가 손해가 너무 커요. 삼오이로 가시면. 너무 안타까운데? 탁기에 월성까지 됐고, 기백열 다. 아, 헷갈려. 너무너무 헷갈린다. 뭐 해야 되죠 이제? 권속 과준 했고, 아까 했던 거 중에 월손 백열했고, 격호효타 했고, 자증, 탁기. 아, 운영 특기를 안 했네. 그죠? 운용 탁기. 이제 나머지는 뇌우 쪽으로 뽑아주시면 되겠어요. 으, 머리 아파. 운용의 탁기. 와, 싸다. 이거다. 제발. 나이스. 싸게 샀다. 아, 잠깐만. 근데 나 경갑, 잠깐만, 나 지금 이거 근데 장갑 샀잖아 아까. <laughs>
그래서 언제 해?
아, 나 삼십 분에 시작이라 이제 정리. 아, 장갑 했잖아. 멍충아. 이십 골드에 미쳐가지고 이게 뭐한 짓이야. 아, 슬프네요. 바보 같네. 잠깐만. 멍청했어요, 내가. 딱 붙여볼까? 그냥. 아, 효타 있고, 자증했고. 아, <laughs> 그죠? <laughs> 아니 너무 싸가지고 내가 빨리 사야겠다고 생각밖에 안 했어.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그죠? 당황스러웠다. 매우 당황스러웠다. 잠깐만, 이거 현자의 돌도 사야 되는데 그냥 돌릴까요? 이거 십오 퍼센트인데 붙겠지. <laughs> 역시 좋구만. 원래 다 이런 거 붙는 거 아닙니까? 그죠?
참나.
왜?
응?
원래 다 붙는 거거든?
잘난 척 오지네.
<laughs> 안 되지. 약포. 붙일 만큼 붙여보고. 맞아요. 일단 사고 보는 거야. 이십 골이잖아. 이십 골이었잖아. 이십 골이면은 사야지.
여보, 이거 어땠어?
응?
반응?
아, 아직 아무도 말씀 없으신데?
그렇군.
음. 음, 폭세진 쿨이요. 안 맞아요. 십 레벨 써도. 마음 편하게 그냥 쓰세요. 어차피 안 맞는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쓰셔도 됩니다. 어차피 안 맞습니다. 뭐 없네 생각보다. 폭세를 대폭발. 네네. 십으로 해도 밀려요 조금씩. 원래.
반갑습니다, 모험가님.
잠깐만. 그게 문제가 아니고.
나를 부르시는 줄 알았어.
<laughs> 그럴 수 있지. 음... 아까 재발이 하나 있었는데. 재발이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있다. 붙어라! 아, 안 붙네. 너무 안 붙네. 내우격! 모아차기! 와, 비싸. 자, 뭐가 있을까요? 잠룡, 동천, 비싸네. 두 개짜리 없나?
음, 잘 자요, 여보. 잠깐만, 나 장갑, 장갑, 아, 장갑, 무기, 무기. 무기를 일부러 했으니까. 권속은 괜찮고. 제발, 이걸로 할까요? 이걸로 해야겠다. 쉽게 쉽게 갑시다. 저는 트포작 이렇게 합니다. 대충대충. 무기 트포작 붙여주고. 여러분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어렵지 않아요. 백열각이, 아, 있지. 네, 저는 일 대 이 대 이로 갈 거예요. 격신, 발차줌 이거 다 됐고, 아, 운용 타기가 없네요. 나머지는 다 필요한 거 썼어. 잠깐만. 분속에서 토포를 좀 바꿔줄게요. 건축으로 바꾸고, 나머지 이제 다 딜트포니까 운용을 챙기면서, 어, 머리에서, 머리나 경갑에서 운용을 챙기면서 딜트포를 하나 챙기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삶의 질을 높여드립니다.
돌 때는 신속 올리셔야 돼요. 돌 때는. 저밭은 그냥 가셔도 됩니다. 잠정은 안 쓰니까 패스. 딜트포가 하나 같이 붙어 있으면 좋을 거. 어? 호황의 단일 타격 붙어 있다. 호황 단타는 지금 있나 본데? 남격. 우와. <laughs> 네, 세 개짜리네. 이거는 그냥, 어, 머리 말고, 어, 어깨였나? 어깨가 아무것도 안 붙어있죠. 네, 저밭으로 가셔도 돼요. 전혀 문제 없습니다. 이거 가져갑시다. 그러면, 아, 이거 잠깐만. 이거 못 가겠는데?
저 이제 그거 할 시간 돼가지고 하브 갈 시간 돼가지고 이렇게 하면 일단 운용가까지 맞춰. 유틸리티폰 다 맞췄어요. 유틸리티포 완성됐고, 어, 매우 만족스러운데? 이제 딜트포만 넣으면 되는데 이거 그냥 붙이면 되거든요, 나머지. 이제 뭐 이거 머리에, 머리에다가 딜트포 하나 넣어주면 되는데, 잠깐만. 단타가 하나 있으니까 뇌우격으로 가죠. 약포? 약포로 가겠습니다. 약포로. 투에 뇌우격, 약포 사 레벨. 이속이 필요하시면 일일이로 가셔야 돼요. 저는 무조건 일일이 추천드립니다. 저도 이속을 좋아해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이속에 약간 미련이 있으시면 무조건 이속을 챙기셔야 돼요. 그게 맞아요.
반갑습니다, 모험가님.
어? 대박인데? 일단 제 트포작은 이렇게 마무리 될 것 같은데요. 괜찮은데? 이렇게 되면? 잠깐만. 되게 잘 맞췄는데 나? 지금? 보세요. 완성됐죠? 얘도 완성됐죠? 완성됐죠? 그리고 지금 폭쇠랑 얘도 완성됐고 얘도 완성됐고 뇌우격도 완성됐어요. 지금 하나 둘 다섯 개 남았는데 다섯 개 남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딱 다섯 개 남았지. 야, 트포작 완벽한데 이거? 이거 그냥 붙이면 되거든요, 나머지는? 한도를 사다가? 으이씨, 너무 혼자의 가루 사서 열 개면 붙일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이거 살게요. 빨리 해볼까? 승천. 이제는 이거 그냥, 그냥 사면 되거든요. 삼 티어에 그냥 네오격에 네오격 됐잖아. 필요 없잖아. 호황. 호황에 승천 사 레벨. 하나만 붙이고 저 넘어갈게요. 지금 저 그거 해야 돼서. 근데 더럽게 비싸다. 삼짜리 하자. 삼짜리. 쌉니다잉. 하나만 하고 그냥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보고. 저 지금 아보하드라 할, 할 시간 됐거든요. 그래서 하다 말고 가야 되네. 이건가? 어. 조절이라서 삼십 퍼센트잖아. 야, 안 붙겠어 이거? 당연히 붙지. 안 붙네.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제가 <laughs> 일단은 지금 이거 가야 돼서.
하부 오육관 시간이 돼서 급하게 마무리됐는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편에는 각인 setting과 돌깎기 들고 오겠습니다.
그럼 이만 도망.